MK AUTO DRIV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차량, 첨단 군사 장비, 최신 기술을 소개하는 최고의 공간입니다. 우리는 슈퍼카부터 미래형 장갑차까지 모든 것을 상세하게 리뷰하고 사양과 성능을 깊이 있게 분석합니다. 오늘은 현대 장갑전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이천이십육 년형 K three 썬더스트라이크 중전차를 소개합니다. 이 전차는 강력한 화력, 탁월한 기동성, 높은 생존성을 동시에 갖춘 최첨단 전차입니다. K three 썬더스트라이크는 전차 기술과 전장 운영 능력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첨단 장갑, 고출력 무기체계, 최신 전장 관리 시스템을 결합하여 모든 전투 환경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내부 시스템까지 모든 부분이 성능과 생존성, 전술적 유연성을 최우선으로 최적화되었습니다. 이 전차는 수년간 연구와 개발을 통해 이전 모델의 경험과 최신 전장 요구사항을 반영하여 만들어졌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 K three 썬더스트라이크는 낮고 날렵한 외형과 각진 포탑 구조를 갖추어 공격체를 반사하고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복합 장갑은 반응형과 모듈형 레이어로 강화되어 운동 에너지와 화학 에너지 위협에 탁월한 보호력을 제공합니다. 전방 장갑은 고속 장갑 관통탄에도 견딜 수 있으며 측면과 후방 장갑은 전장에서 교체 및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모듈식 패널로 구성되어 변화하는 위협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K three는 미사일과 로켓을 요격하는 능동 방어 시스템을 갖추어 승무원의 생존성을 크게 높입니다. 주무장은 차세대 백삼십 밀리미터 활강포로 정밀 조준과 강력한 파괴력을 제공합니다. 이 포는 장갑 관통탄, 대전차 고폭탄, 공중 폭발형 탄약 등 다양한 탄종 발사가 가능하며 지상과 공중 목표를 모두 효과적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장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재장전 시간을 줄이고 치열한 전투에서도 지속적인 발사 능력을 제공합니다. 주포와 함께 동축 십이 점 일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과 원격 조종 사십 밀리미터 유탄 발사기가 장착되어 보병, 경장갑 차량, 요새화된 목표물을 승무원 노출 없이 공격할 수 있습니다. 기동성도 K three 썬더스트라이크의 핵심 강점입니다. 무거운 장갑과 강력한 무기를 장착했음에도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갖추어 디젤 엔진과 보조 전기 구동을 결합합니다. 총출력 이천오백 마력을 넘는 이 시스템 덕분에 개활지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 속도를 내며 도심지와 험난한 지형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제공합니다. 적응형 유압식 서스펜션은 거친 지형에서도 승무원의 피로를 최소화하고 이동 중 발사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첨단 내비게이션 및 전장 관리 시스템과 결합하여 K three는 빠른 위치 이동, 측면 공격, 방어 및 공격 작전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전자장비 역시 K three의 강점입니다. 전차는 실시간 상황 인식, 목표 획득, 위협 평가를 제공하는 통합 전장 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열화상 시스템, 레이저 거리 측정기, 레이더 지원 조준 장치가 결합되어 수 킬로미터 거리의 목표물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AI 지원 사격 통제 시스템은 목표 거리, 이동 속도, 환경 조건을 분석하여 최적 발사 솔루션을 제공하며 어려운 전장 상황에서도 명중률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통신 시스템은 완전히 암호화되어 다른 유닛, 드론, 지휘소와 네트워크 연동이 가능하며 복잡한 작전에서도 완벽한 협업을 지원합니다. 승무원 생존성은 K three 설계의 핵심입니다. 전차 내부는 구획화되어 장갑 관통이나 폭발 시 피해를 최소화하며 내폭 좌석, 고급 화재 진압 시스템, 엔비씨 방호, 극한 환경용 공조 시스템이 장착되어 사막, 극지, 열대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작전이 가능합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임무 수행 시 피로를 최소화하고 전투 효율성을 유지합니다. 케이씨씨는 장갑 외에도 첨단 방어 기술을 갖추었습니다. 능동 방어 시스템은 레이더와 광학 센서를 사용하여 접근 위협을 자동 요격하며 연막탄 발사기로 추가 은폐를 제공합니다. 다중 스펙트럼 연막은 시야를 가시광선과 적외선 모두에서 차단할 수 있어 현대 전투에서 높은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운용 다양성도 케이쓰리의 큰 장점입니다. 도시 전투, 사막작전, 합동작전 등 다양한 상황에 적합하며 모듈식 시스템으로 전자장치, 장갑, 무기를 신속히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 최신 기술에도 적응 가능합니다. 모듈형 부품으로 유지보수와 물류도 간소화되어 전장에서 빠른 수리가 가능하며 전투 준비 상태를 항상 유지할 수 있습니다. 케이씨는 자율 및 반자율 운용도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원격 조종 및 AI 지원 임무 수행이 가능하며 승무원의 안전성을 높입니다. 정찰, 고위험 공격, 지원 임무 등 다양한 전술적 가능성을 확대하며 센서와 데이터 시스템은 전장 정보 수집과 분석에 탁월하여 지휘부의 실시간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전략적 관점에서 이천이십육 K three 썬더스트라이크는 장갑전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합니다. 화력, 보호력, 기동성, 첨단 전자장치를 결합하여 차세대 전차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케이 쓰리의 통합 시스템과 높은 생존성을 현대 전투에서 매우 유리하게 평가하며 대규모 전차작전, 방어작전, 평화유지 임무 등 다양한 임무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분석합니다. 요약하면 이천이십육 K three 썬더스트라이크 중전차는 현대 장갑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혁신적 전차입니다. 첨단 장갑, 강력한 주포, 다용도 보조무기, 고속 기동성, 첨단 전자장치를 결합하여 강력한 전투 능력을 제공합니다. 능동 방어 시스템, AI 지원 조준, 승무원 안전장치는 전투 환경에서 높은 생존성을 보장하며 운용 다양성과 기술적 우수성으로 이십일 세기 전장에서 전술적 우위를 제공합니다. 이. 이천이십육 K three 썬더스트라이크 중전차 리뷰가 흥미로우셨다면 MK AUTO DRIVE 채널을 구독하고 최신 영상 알림을 켜세요. 슈퍼카부터 미래형 군사장비, 첨단 기술, 고성능 차량까지 다양한 리뷰를 계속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이 저희에게 더 많은 고품질 콘텐츠 제작을 가능하게 합니다.